우리 익순이하고 연우하고 둘이 풀어줬더니 막 달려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으러 갑니다. 한 10분 됐습니다. 풀어놓은 지가. 발자국을 따라서 지금 추적을 합니다. 추적! 둥둥둥둥둥둥둥. 발자국이 계속 났습니다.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여기서 어디로 갔냐? 예, 여기 갔습니다. 계속 저리 갔다가, 안 보인다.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열이 안 갔습니다. 발자국이 없어. 아니다. 저는 사람 발자국이다. 예, 발자국이 없는 것이 다행히도 마을로 안 갔습니다. 뭐냐? 곰 발자국이야. 사람 발자국. 이것이 개 발자국 같다. 아, 이거 개 발자국이다. 개 발자국을 찾아왔습니다. 어디 보자. 이놈의 새끼들이 이리 갔냐? 자, 이리 여기서 멈췄습니다. 이게 개 발자국입니다. 분명히. 자, 여기서 한 바퀴 돌고 이리 올라갔네요. 올라갔다 내려온 것도 같고 올라갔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리 올라간 거. 아, 얘가 익순이 발자국, 이것이 연우 발자국. 어디 봐보자. 올라갔는가 산으로. 예. 예. 아, 여기가 밭이 좀 있네. 예. 수색, 수색. 아, 여기까지 갔다가 더 이상 안 올라갔고, 어? 올라갔다. 어? 갔다 계속. 어? 여기까지 갔다가, 예, 더 이상 없습니다. 발자국이. 다시 후진. 예, 마을로도 안 가고, 예, 저쪽으로 갔을 가능성이 있네. 마을로도 안 가고 이리도 올라가려고 하다가, 아, 눈이 깨끗하네. 갈증 날 때는 눈이 먹어야죠. 개들도 눈을 먹습니다. 아, 갈증이 해소됐다. 산에 와서 눈을 먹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안 갔습니다. 이리 왔다가 다시, 예, 한 마리가 왔다가 한 마리가 이리 간 것 같습니다. 다시 두 마리 발자국이 아니요. 왔다가 가는 발자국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저쪽이거나 이 산이거나 일단 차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여기서 내 요령껏 한번 차 돌린 거 보십시오. 어떻게 돌린가.
자, 이 좁은 데서 차를 돌릴 수 있습니다. 저는 한번 돌려볼게요. 어떻게 돌리는지 보십시오. 놀랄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차를 어떻게 돌리는지. 사이드를 당겼습니다. 자, 돌립니다. 빠꾸 기아 이렇게 했습니다. 넣습니다. 자, 돌립니다. 돌아갑니다. 사이드를 약간 풀겠습니다. 앞으로 약간 다시 후진 돕니다. 자, 앞으로 전진 그대로 돌립니다. 사이드 당겼습니다. 그대로 돕니다. 두 손으로 사이드를 옵니다. 두 손으로 하면은 발세 받습니다. 자, 빠졌을 때는 다시 거꾸로 합니다. 두 손으로 하니까 자, 거꾸로 했습니다. 이제 갑니다. 탈출했습니다. 전륜구동만 되는 것이요. 이거는 전륜구동만 되는 것이요. 자, 또 추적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맨 땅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요. 세멘트 바닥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요. 타이어가 다려져서 안 할 뿐이지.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다 또 차를 세워놓고 또 흔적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만있어. 왜 한 풍기 끄고 시끄럽게. 아, 여기 익순이가 가는 자국인데, 탄이도 갔다. 자, 확실히 발자국이 크지요. 자, 발자국이 크고 익순이 발자국이 작고. 아, 이리 갔네. 그러면 예, 오는 발자국이 없습니다. 이거 익순이 발자국, 이거는 탄이 발자국 같이 갔습니다. 저쪽으로 추적을 가겠습니다. 틀림없이 이리 갔습니다. 예. 돼지 사냥, 뭐 꼭 노루 사냥, 똥 사냥이 다 이런 방법입니다.
기록적인 한파가 이어지면서 수도
또 180도로 한번 돌려볼까요? 후진하면서, 자, 이 정도로 돼 있을 때 핸들을 꺾고
세상이 섬뜩해지는
그대로 밟으면 안 가면 다시 후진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도록 함께하겠습니다.
후진합니다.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못 올라가면 거꾸로 올라갑니다. 못 올라갑니다. 못 올라갑니다.
환인제약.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는 641명, 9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바꿔야 되겠습니다. 바꿔합니다.
방역당국은 3차 대유행이 진정되는 국면이라면서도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바꿔합니다. 한 번에 올라가야 됩니다. 못 올라가면. 자, 올라갑니다. 시. 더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계속 수비하면 못 올라갑니다. 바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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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 오라, 오라, 오라. 수도, 그만. 엄마, 똥골장으로 빠지네. 엄마, 엄마. 한번 수비하기 시작하면 이런다니까. 스타트를 살살 하겠습니다. 살살 하겠습니다. 스타트를 세게 했더니 못 갑니다. 됐습니다. 자, 탄력을 받습니다. 올라갔습니다. 전륜구동만 내린 것이요. 후륜구동은 안 되는 것이요. 차를 풀셉니다. 이 청알 안 달게 차를 풀습니다. 방파제로 한 바퀴로 올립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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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차가 아니요. 이거는 차가 아니요. 구루마요, 구루마. 와, 잘 갈고 다녔네. 계속 갔어, 계속 갔어, 계속 갔어, 계속 갔어, 계속 갔어. 뭐하러 갔을까? 계속 갔어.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한 서울 동부구치소에서 추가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어디까지 갔을까? 갔다 왔을까? 발자국이 많이 있는데 끊긴 데까지 갔다 오겠습니다.
법무부는 동부구치소에 대한 조사 전수조사에서 확진이 있었던 수용자 1명 3명과 동부구치소 직원 1명, 또 남부교도소로 옮겨진 수용자 1명 모두 5명이 추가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발자국이 없는 데까지. 계속 개발자국입니다. 아이고, 몰려왔네 이놈들. 계속 갔다 왔는가 막 발자국이 많이 있습니다.
이로써 전국 교정시설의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모두 1,210명으로 늘었습니다.
계속 갔어. 끝까지 가버렸는가 모르겠습니다. 계속 갔어. 계속 갔어.
소셜미디어 트위터가 현지 시간 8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계정을 영구 정지시켰습니다.
계속 갔어. 여기서 뺑 한 바퀴 돌고 계속 갔어.
트위터는 트럼프 대통령 계정의 최근 트윗들이 어떻게 수용되고 해석되는지를 면밀히 검토한 결과 추가 폭력 선동의 위험 규정을 영구 정지시켰다고 밝힙니다.
안 보입니다. 개가. 계속 갔어. 계속 갔어. 익순이를 빨리 잡아야 됩니다. 발작 났습니다. 계속 갔어요. 막 여기서 갈고 다녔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폭력을 미화하는 수준으로
여기서도 갈고 다녔어요. 계속 갔습니다. 여기서도 막 이리저리 막 갈고 다녔습니다.
의회 단독 사건과 함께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과 무장 항의 시위를 하자는 주장 등을 보면 이같이 해석된다는 것이 백악관 측의 설명입니다.
뭐 하나 잡아보려고. 아이고, 큰일 났네. 마을까지 와버렸네, 이놈들이. 어디까지 있을까? 아마 눈 녹아보면 안 되는데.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8차 당 대회에서 밝힌 대미 관계와 대남 관계에 대한 메시지가 오늘 북한 매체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어디가 있을까? 어디로 갔을까, 이놈들이. 여기 다 녹아버렸네.
김 위원장은 미국에는 바이든 신임 행정부를 겨냥해 적대 정책을 철회할 것을 요구하고 남측에는 남북관계 합의를 이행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아, 이쪽은 발자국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발자국이 없는 것 같은데.
서혜연 기자입니다.
아, 일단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발자국이. 이쪽으로 안 갔습니다. 여기 발자국이 없어요. 추적하여 봅니다. 이 공사장으로 올라갈 리는 없고, 차를 다시 돌려서 이쪽으로도 안 갔다. 그럼 다시 왔다 갔단 얘긴데, 다시 왔다 갔단 얘기요. 여기까지. 이거는 고양이 발자국이고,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예, 발자국이 없어. 예, 발자국이 없어요. 다시 돌아갔네. 그러니까 익순이만 왔구만. 익순이만 이렇게 갖고 다시 돌아서. 이게 다 익순이 발자국입니다. 연우 발자국이 아니야. 이거는 고양이 발자국. 이거 익순이 발자국. 예, 다시 갔구만. 다시 갔어. 예, 연판에 안 보이고 다시 갔네요. 역사 갔어. 발자국을 추적해 본 결과 요리 따라서 갔습니다. 이 따라서. 요리 들어간 발자국이 있는데 나온 발자국이 없어요. 그렇게 1호견사로 갔습니다. 나는 1호견사로 안 갔는 줄 알았더니 이 새끼들이 이리 가버렸어요. 요 하수구 따라서 요 골판을 따라서 저리 갔어요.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마을에 가봐야 고양이밖에 잡을 거 없습니다. 이놈들이 나를 따돌리고 이리 가면 추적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저쪽으로 가버렸구만. 나는 이리 발자국이 없길래 안 갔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사람 생각하고는 완전히 추적을 피해서 저 가운데로 길러서 갔어요. 틀림없이 1호견사가 있을 겁니다. 그 마을에가. 고양이 잡으러 갔어요. 고양이 잡으러. 여기 왔습니다. 여기 연우가 안 보이네. 타, 타, 타. 연우 찾으러 가. 타, 타, 타. 연우 찾으러 가야 돼. 연우 거기 있어. 마을로 갔다 오네요. 개새끼야, 내가 멀리 가지 말아야겠지. 예, 나 추적 따돌려서 저리 가버렸어. 내가 다 알아, 이 새끼야. 발자국 다 봤어.
연우는 어디 갔어? 연우. 연우 같이 안 갔어? 어? 발자국도 없네. 어? 그럼 여기서 안 왔단 얘기네? 어, 있다. 발자국 있네. 왔네. 이쪽에 있어. 연우를 찾아야 되는데. 연우 어디 갔대? 연우. 연우 같이 안 가? 이쪽에서 왔네. 발자국 있네요. 익순이 발자국이 간와. 이쪽에서 올라와. 이쪽에서 왔네. 밭에서. 여기는 없어요. 밭에서 왔어. 어, 여기 왔네. 밭으로 올라갔구만. 이리 따라서 왔네. 익순이 발자국을 찾으라. 영순이, 아, 같이 안 갔네, 연우하고. 어? 익순아, 연우와 같이 안 갔어? 여기 안 왔네. 여기는 안 왔네. 발자국이 없네. 안 왔어. 마당에도 없고.